최근 이뤄진 군과 국정원 인사를 둘러싸고 비선 라인 개입 논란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또 개헌론을 둘러싸고도 청와대와 여의도 정치권이 이견을 보이고 있는데요. 정치 현안에 대해서 이인제 새누리당 최고위원 모시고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최고위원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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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인사 문제가 오늘 아침 신문에 예, 사설에 나왔던데 국정원의 기획조정실장 그리고 또 군 기무사령관 인사에서 청와대 비선 라인, 신문에서는 이제 문고리 권력이라고 그렇게 했던데요.
예, 예.
<laughs> 예, 이런 문제 자꾸 잡음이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인사는 만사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제 최고의 전략이죠.
네.
그리고 이제 정부 인사권의 이제 정점은 대통령 아닙니까?
예.
그리고 대통령께서 어떤 전략, 전략을 가지고 이제 인사를 하시게 되는데, 어, 참모들은 그 대통령 전략을 잘 뒷받침해서 물 흐르듯이 적재적소에 에, 최고의 인물로 이렇게 인사가 이루어지도록 해야 될 책임이 있죠.
예. 네. 예. 네.
뭐 잡음이 일어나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데 제가 사실은 뭐 설에 관해서는 잘 모르겠고요.
네. 예.
아, 하여튼 보다 더 좋은 인사를 위한 그런 교훈으로 삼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이재수 기무사령관이 상당히 초기에 경질이 된 데다가 또 예, 국정원 기획조정실장은 또 사표를 냈다더라 했는데 또 안 냈다 뭐 이렇게 해서 사후나 이런 게 좀 과정이 투명하지가 않아요.
예. <laughs> 뭐 이제 예, 기, 기무사령관은 이제 본인이 판단해서 자기가 사의를 먼저 표명했다고 발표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네. 네. 예.
또 기조실장도 뭐 사표를 낸 일이 없었다, 사의를 낸 일이 없었다 이렇게 해명을 한 것으로 보도가 된 걸 보았습니다.
음. 네.
하여튼 아주 중요한 자리니까 기무사령관이나 기조실장 자리는 어, 이제 그건 뭐 최고의 예, 역량을 가진 인물로 이렇게 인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네. 이제 국회에서 국정감사가 막 시작돼서 초반전에 들어갔는데 양쪽 다 여야 모두 정책 국감하겠다.
예, 예, 예,
또 예, 여당의 원내 지도부가 반주도 좀 조심하시고 뭐 말씀도 좀 조심하시라 했는데 이게 초반부터 좀 시끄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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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의원님은 비키니를 <laughs> 보다가 예, 비키니 화면을 보다가 걸리신 분도 있고 요즘 카메라 성능이 좋아서요.
예, 예, 이제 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이 국정감사 제도가 우리나라에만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사실은 국정감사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번 다 국회가 행정부 전체에 이렇게 한번 훑어보는 건 좋은데 낭비가 너무 많습니다.
네.
비효율이 많고요.
네.
이제 제일 큰 것이 <clears throat> 올해는 뭐 이십 일로 줄었지만은 원래는 이제 한 달 정도 국감을 하는데 그러면은 행정부는 한 달 정도 준비합니다.
네. 예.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사실상 행정 공백이 이루어져 가지고 그 모든 피해는 이제 민원을 해결해야 될 국민들한테 돌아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뭐 그 밖에 뭐 수많은 서류라든지 뭐 여러 가지 낭비가 많은데 아, 저는 앞으로 이 국정감사 제도를 혁파해가지고 평상시에, 평상시에 위원회가 늘 뭐 상설국회 해가지고 문제 있으면 그때그때 필요한 청문회를 한다든지 소위원회 운영을 해가지고 그때그때 문제를 해결하고 넘어가는 이런 방식으로 해야지, 이렇게 몰아가지고 한 두 달을 행정 공백을 가져오고 또 수많은 비효율을 가져오고 이런 국정감사 제도는 이제 혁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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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지금은 더군다나 또 대부분의 중앙부처가 세종시에 내려가 있기 때문에 거의 지금 세종시에는 텅텅 비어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뭐 한 두 달은 이제 준비 기간 한 달, 또 국정감사 기간 한 달 마비됩니다.
예. 예.
이건 정말 엄청난 국정의 비효율이고요.
네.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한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죠. 다른 이제 민원 업무라든가 중요한 업무들은 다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요즘 오이사 대북 제재 조치 때문에 논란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제가 듣기로는 최고위원님께서는 오이사 조치를 해제해야 한다라고 얘기하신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소신에는 여전히 변함이 없으십니까?
뭐 변함이 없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뭐 이제 이 천안함이라든지 뭐 이 또 관광객 피살 이런 북한의 도발에 대한 대응으로 오이사 조치가 실시가 된 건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북한 당국의 책임 있는 사과나 뭐 재발 방지 약속 이거 있어야만 해제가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는 뭐 북한 정권을 상대로 우리가 대북 정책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북한 주민 그리고 더 크게는 북한의 변화 그리고 평화적인 통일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대북 정책 수단을 쓰느냐 이것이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과거에 그 소극적인 현상 유지적인 이런 대북 정책이 아니라 북한을 본질적으로 변화시키겠다.
네.
또 주도적으로 평화 통일을 추구하겠다. 이런 목표를 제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북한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대북 정책을 어떻게 이제 새로운 대북 정책을 쓸 것이냐 이런 차원에서 이제 새로운 대북 정책이 설계되고 집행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지금 이제 오이사 조치와 함께 또 한 가지 쟁점이 탈북자 단체의 대북전단 살포 문제입니다.
예, 예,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금 현장에 지금 실제 예, 지금 현재 라이브 <clears throat> 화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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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막 예, 전단을 살포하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북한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데 우리 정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예.
이거 그냥 민간단체 활동이니까 개입할 수 없다 이런 입장 계속 유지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뭐 민간 단체의 자유로운 법적 범위 안에서 이루어지는 자연스러운 활동이기 때문에 정부가 여기에 개입하면 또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예. 네. 네. 그렇죠.
예, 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공권력으로 막거나 할 수는 없죠. 예.
우리나라는 뭐 법치 행정을 하는 나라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저런 현상에 대해서 북한이 에, 아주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근원을 북한 정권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 밀폐된 공간은 항상 밖에서 압력이 들어갑니다. 그 밀폐된 공간을 이 말하자면 해체하기 위해서 물리의 법칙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지금 말하자면 폐쇄주의를 고집하기 때문에 정보 유통도 안 되고 예, 아주 밀폐된 공간처럼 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외부에서 어떤 강력한 힘들이 작용하는 거예요.
네.
그걸 개방시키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을 없애려면 북한 정권이 북한의 체제 개방, 이거를 이제 해야 됩니다.
네.
그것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예.
네. 체제를 개방하고, 예, 그러려면 또 대화를 해야 할 텐데, 지금 국면에서 약간 전술적으로라도 좀 저 단체에서도 좀 자제를 해주거나 좀 그럴 필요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어, 뭐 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 단체는 어떻게 보면 본능적으로, 자연 발생적으로 저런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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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분들에게 뭐 그런 어떤 전, 고도의 전략적인 정치적인 판단을 요구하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지금 통일부에서 탈북단체가 좀 현명하게 판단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입장, 자제를 요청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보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북한 실세 삼인방이 지난 주말에 깜짝 내려왔는데 잠시 폐막식에서 보셨던가요?
예. 예. 뭐 저는 이제 폐막식에 참석을 안 했고, 예, 예, 예.
예. 아, 안 하셨군요. 예. 근데 김정은 행방이 계속 묘연한 상태여서 북한 권력 내부에 어떤 심각한 변화가 생긴 게 아닌가 그런 또 추측까지 나오더라고요.
예, 북한 체제 안에 어떤 어, 급격한 변화가 있는, 있다는 뭐 증거는 지금 없으니까요.
예. 예. 네네.
뭐 그건 추측하기 어려운 일이고, 다만 북한 체제 전체가 아주 고도의 지금 고립에 빠져 있고, 에, 그리고 이제 북한 주민들의 생활이 너무 아주 핍박을 받는 이런 상황인 거는 뭐 거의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예, 그래서 뭐 저도 이 실세 삼인방이 갑작스럽게 방문 결정하는 걸 보고 어, 크게 보면 뭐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아, 한반도 정세가 이제 어떤 마지막 고비에서 어떤 돌파구가 열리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고요.
아. 예. 예.
다만 이제 그런 그 말하자면 충동적인, 어떻게 보면 충동적인이죠.
예, 예. 예.
돌발적인 이런 결정을 한 배경이나 또 뭐 어떤 의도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드러내지 않은 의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있고 저도 뭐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지만, 그러나 크게 보면은 어, 이제 북한이 마지막 어떤 다른 돌파구가 없으니까 이제 이 우리 한국하고 어떤 제스처를 통해서 자기들 고립을 탈출하고, 또 이제 특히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 한 달 넘게 공식 활동을 못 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 체제에 대해서 안팎에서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하니까 이거를 좀 잠재우기 위해서 어, 이런 결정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네. 네. 예. 네. 네.
이번에는 이제 정치권의 관심사인데 이제 중앙선관위에서 최근에 며칠 전에 이게 정치관계법 개정 의견을 내면서 거기에서 출판 기념회, 예, 이제는 거기에서 책도 현장 판매만 하고 정가만 받도록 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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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제 출판 기념회가 이 이제 정치 자금을 불법으로 모금하는 수단으로 변질돼 왔다는 게 이제 큰 이슈가 돼 있고요.
예. 네.
그래서 출판 기념회에 대한 근본적인 개혁이 이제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앙선관위가 이제 그 대안을 제시를 했는데요.
네.
아, 좀 거슬러 올라가면은 에, 이제 그 정치 자금을 이제 합법적으로 모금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이제 선거 없는 해는 일억 오천만 원, 국회의원 일 인당, 선거 있는 해는 삼억 원.
그렇습니다.
이거를 투명하게 모금을 해서 투명하게 사용하도록 돼 있는데 과거에는 지폐 모금이 있었어요.
네.
지폐 모금.
예.
근데 이걸 없애버리고 봉, 봉쇄, 그렇지.
후원 행사가 있었죠. 네.
봉쇄하고 전부 구좌로만 이렇게 개별적으로 모금을 하게 돼 있어요.
네.
그 이후에 출판 기념회라는 게 급속도로 팽창했습니다.
네.
그래서 국회의원은 대중 정치인이기 때문에 자기 지지자들을 이렇게 모아서 한번 자기 포부라든지 뭐 실적이라든지 이런 걸 이야기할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막히다 보니까 이제 출판 기념회라는 예, 수단을 사용하게 됐고 그것이 또 불법 정치자금 모금의 이제 창구가 이렇게 됐는데 에, 그래서 여러 가지 에, 이제 고려를 해가지고 혁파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네네네.
지금 뭐 중앙선관위에서 내놓은 안이 일단 뭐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이제 후원의 행사 얘기를 하셨는데, 저도 과거에 이제 예, 가까운 정치인들이 후원 행사에 가보면 특히 지역에 계신 유권자분들은 그럴 때 한번 여의도에 나들이도 하시고 또 유명한 정치인들 와서 얘기하는 것도 보시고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예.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이제 그때는 거기서 이제 후원금 내는 거는 그거는 이제 신고를 안 하면 그게 위법이 됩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그건 이제 말하자면 법 테두리 안에서 컨트롤 할 수가 있는데, 아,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때가 더 투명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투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출판 그 이후에 이제 팽창한 이 출판 기념회를 통해서 들어오는 돈은 신고를 안 해도 처벌할 어, 규정이 없으니까요.
네. 법에 규정이 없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모, 모금 집회, 집회 모금 어, 방법이 오히려 더 투명할 수가 있죠.
네.
예, 예.
네. 당시에 정치관계법 개정을 주도하신 오세훈 전 의원, 전 서울시장께서 서울의 강남의 지역구를 <laughs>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그런 집회, 모금 집회의 필요성을 별로 못 느껴서 이렇게 바꾼 게 아닌가, 그런 얘기들을 기자들이 종종 하곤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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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뭐 그때 정치개혁한 게 대부분 뭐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예. 네. 네, 많습니다만.
예, 뭐 이것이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모금 집회 모금을 뭐 없앤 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부작용으로 변질이 됐기 때문에 이제 에, 뭐 어떻게 이제 최선의 정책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일종의 풍선 효과 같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한쪽을 누르게 되면 또 다른 쪽이 부풀어 오르고 결국은 맑고 투명한 돈으로 정치를 할 수 있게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정치는 이제 투명하게 자금을 모아서 투명하게 좋은, 좋은 곳에 이렇게 쓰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돈 없는, 돈 안 쓰는 정치를 해라.
네. 네. 예.
이것은 이제 너무 이상적이죠. 예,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러나 정치라는 게 이 복잡한 사회 이거를 통합시키고 좋은 정책을 만들어내고 하려면 자연히 돈이 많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기 위해서 정치권이 먼저 좀 신뢰를 얻도록 하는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정치 정당에서부터 국회까지 송두리째 지금 혁파를 해야 됩니다.
네.
예, 예.
네, 네. 예, 지금 예, 대북 전단을 살포하는 장면이 현장에 화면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예.
이제 막 예, 지금까지는 바람의 방향이 남쪽으로 바람이 불어서 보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
이제 바람의 방향이 아마 바뀌고 있어서 이제 막 보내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예. 예.
오늘이 또 황장엽 전 비서, 망명하신 황장엽 전 비서의 사주기이기도 해서 아마 같은 예, 황장엽 비서의 영정사진을 같이 해서 보내는군요.
예. 예. 예.
아마 북한 쪽에서 저 전단 살포 이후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또 굉장히 궁금하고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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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제 출판 기념회 문제에 대해서 새누리당 같은 경우는 혁신위, 혁신위에서 아예 출판 기념회를 폐지하는 방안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오히려 선관위보다 더 강한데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폐지하려면은 강제로 폐지하려면 이제 법을 정해야 되고요.
네. 네.
이제 당헌이나 당규는 우리 당 당원으로서 이제 의무를 부과하는 것에 불과하죠.
네.
그래서 이제 근본적으로 중앙선관위가 내놓은 안을 가지고 이제 입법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이 여와 야 모두에게 강제 적용될 수 있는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내야 되겠죠.
네.
예, 예,
네. 이제 좀 정부하고 새누리당, 특히 새누리당한테 굉장히 부담스러운 과제인데 공무원 연금 개혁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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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회에서 토론회 하려고 했는데 소란이 있어서 제대로 토론도 못했는데요.
예.
어떻습니까? 당의 입장에서는 이거 공무원 연금 개혁하면 공무원들 표가 다 떨어져 나갈 텐데 밀어붙이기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예, 이제 너무 저 정치적인 정략적인 이런 판단을 해서는 안 되고요.
예. 네.
이 공무원 연금 개혁은 뭐 해도 좋고 안 해도 되는 이런 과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아주 막다른 길목에 와 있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 이거 손을 대지 않으면 오 년간 한 오십오조 원 재정 부담을 가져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국가가 해야 될 뭐 연구 개발이라든지 다른 분야 쓸 돈이 거의 없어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요번에 개혁을 하지 않으면 이제 내년 되면은 벌써 이제 총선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또 총선 지나고 나면 대선 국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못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 사, 오 년 개혁을 할 시기가 없기 때문에 뭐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이런 서양 격언도 있는 것처럼 지금 오늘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과제이기 때문에 이게 큰 문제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리 여당에서 이, 이 공무원 연금 문제만 놓고 뭐 밤을 새우더라도 의원총회를 해서 어 이제 의사, 의견을 모으고 전략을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지금 방침을 세웠고요.
네.
또 정부에서는 아마 지금 안을 구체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연금 개혁이라든지 뭐 이런 것은 이제 복지를 줄이는 개혁이기 때문에 엄청난 저항이 오고 또 선거에 이제 어떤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나 그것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미룰 수는 없는 것이고요. 또 진정성을 가지고 하게 되면은 뭐 공무원들은 기본적으로 국가에 대한 국가의 장래에 대해서 제일 걱정을 많이 하고 또 국가에 대한 충성심이 제일 높은 조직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뭐 터놓고 잘 이제 그 개혁을 논의하면 큰 저항도 우리 막을 수 있고 피할 수 있고요.
예.
어, 더 좋은 연금 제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공무원 연금뿐만 아니라 군인연금 또 사학연금 또 이제 국민연금도 다 고성장 고금리 시대에 그 이제 설계가 됐어요.
예. 설계가 됐죠. 예.
그런데 지금 저성장 저금리 시대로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걸 손을 안 대면 나중에 유지가 할 수가 없어요. 예, 붕괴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더 어마어마한 국가적인 재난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미리미리 고쳐 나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네.
예.
근데 그 연금 개혁의 방향, 구체적인 방향이 문제일 텐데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요즘 관피아 문제 이런 부분들은 주로 고위직 공무원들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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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높은 자리에 올라가셔서 또 퇴직하시고 또 산하단체에 가고 이런 것들이 문제인데 지금 정작 하위직에서 청렴하게 매일 성실하게 일하셨던 분들은 연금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이게 갑자기 웬 날벼락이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런 거 내용을 조정을 할 때 그런 그 고위직 또 이제 퇴직하고 어디 다른 직장을 가지고 수입이 있으면은 연금을 뭐 반만 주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뭐 반 이하로 더 줄일 수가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 좀, 예. 네. 네.
왜냐하면 다른 수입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네네.
그래서 어 이제 어려운 공무원들에게는 부담을 최소화하고 또 여유 있는 공무원들에게 대해서는 또 합리적인 규제를 강화하는 이런 개혁 방안을 만들어내야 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하후상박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네, 그런 방향으로 가시겠다 이런 말씀하셨군요.
예, 그렇게, 그렇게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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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하나 이제 세금 문제 있지 않습니까? 담뱃값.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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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 담뱃값도 세금인데 주민세 뭐 이런 인상 반발이 아주 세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 민심은 그런 것 같아요. 부자 감세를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왜 서민들만 자꾸 부담을 늘리느냐. 다 같이 보편 증세를 하면 모르겠지만 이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우선 이제 주민세, 자동차세는 이제 지방자치단체 대부분 재정으로 많이 들어가는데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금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중앙정부의 의지에 의해서 이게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가 지금 재정난 때문에 중앙정부에 강력히 요청을 해서 지금 시작을 한 거고요.
네. 음. 네.
주민세 같은 경우는 부자들은, 소득이 많은 부자들은 주민세가 많이 내지 않습니까? 일반 소득이 없는 주민에 비해서요. 에, 그래서 이제 무조건 뭐 그게 부자는 혜택을 보고 가난한 분은 뭐 손해를 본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네. 아, 예.
그다음에 이제 담배세, 담배 요금은 뭐 거의 다 세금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네.
어, 담배값을 좀 충격적으로 올리는 문제는 이제 그렇게 되면 흡연율이 떨어지고 건강보험 재정도 좋아지고 국민 건강도 좋아지고 어, 그리고 이제 재정 수입도 좀 좋아지고 이렇게 일석삼조 어, 효과가 있다.
네.
이래서 이제 밀어붙이고 있고 어, 우리 국민들도 전체적으로 보면 뭐 긍정적인 에, 반응을 보여주고 계신데 에, 이제 여러 가지 뭐 논의 과정에서 어, 뭐 지금 말하자면 어떤 뭐 에스엠원 에스가 뭐 이천오백 원이다 그러면 그거는 그대로 사서 피우고 더 비싼 담배를 좀 만들어서 에, 오히려 거기서 나오는 돈을 가지고 예, 이 금연 캠페인을 잘 해서 자발적으로 이제 흡연율을 떨어뜨리고 또 재정도 도움을 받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예, 예. 네. 음. 예. 네네. 네.
여러 가지 지금 이제 국회에서 심도 있게 논의가 될 겁니다. 예, 예,
네. 예. 이제 시간은 다 됐는데 이 질문을 꼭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예. 예, 예.
끝으로 개헌 얘기인데 박근혜 대통령은 개헌 얘기하면 경제 블랙홀이 된다 반대하고 계십니다.
예. 예. 예.
대통령이 말리는데 그래도 여전히 개헌 얘기해야 한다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개헌은, 개헌은 지금 이제 상자를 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열면 판도라의 상자라고 그 안에 숨겨져 있던 여러 가지 막 어마어마한 욕구들이 분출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국가 이 역량이 거기에 다 소진되는 게 아니냐.
네. 그렇죠. 예.
이제 이게 대통령이 걱정이신 것 같아요.
네.
사실 또 그럴 위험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뭐 경제를 살리고 또, 어, 이 한반도 평화나 통일 이쪽에 역량을 모아도 지금 부족한데 이건 뭐 뚜껑을 잘못 열었는데 뭐 거기에 새로 개정되는 헌법에 이걸 넣어라 이걸 넣어라 해가지고 사회 갈등이 폭발하면은 누가 수습을 하겠느냐 이런 걱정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개헌 자체를 반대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대통령께서도. 보다 더 좋은 방향으로 헌법이라는 게 계속 수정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조심스럽게 이렇게 논의가 진행되는 것을 뭐 반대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 국회에서 이제 질서 있게 이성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이제 돼 나가겠죠. 예, 예, 예.
네. 예, 조심스럽게 얘기해 주셨는데요.
예, 예.
예, 지금까지 이인제 새누리당 최고위원으로부터 얘기 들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